꾸꾸차하고 우따차, 우따차, 예, 우따차, 아, 예, 그, 그, 그 동요됨, 어, 요 어, 개념에서 어, 사마디 개념까지 아주 일목요연하게 쫙 그렇게 어, 풀어 주셨는데 어, 굉장히 제가 그 도움을 많이 받고 감명도 많이 받고 그랬거든요.
웃다차 쿠쿠자. 음. 예. 음. 음.
예, 근데 어, 이번에는 저기 산야를 가지고 한번 그렇게 해주시면 예, 산야를 가지고.
쌌냐요? 아, 쌌냐.
예.
아, 이게 잘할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 잘한다고 하면, 잘 하려고 하면 또 안 되죠. 음, 욕심이 들어가니까. 음. 산야를 우리가 이제 오온의 이제 하나죠. 웨다나처럼 상이라고 하는데, 아, 음. 관념으로 그냥 보시면 돼요. 관념, 관념들. 조금 더 나눠서 보면은 뭐 표상, 니미따하고 아누바얀차나, 음, 표상하고 부분상, 뭐 전체상하고 부분상. 여기 부처님 이 사진 그림이잖아요. 음, 이 그림이라고 하는 그 이름 지어진 그 관념, 그걸 산야라고 하시면 돼요. 산야, 관념들. 여긴 눈이고 코고 입이고 이런 건 부분상들. 코라는 것도 관념이 있잖아요. 눈이라는 것도 관념이 있고. 음. 음. 금강경에 보면은 그런 경, 그, 그 구절이 계속 반복이 되는 걸로 기억이 나요. 쉽게 풀어서 얘기를 하면은 이것은 못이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못이다. 이건 못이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이건 못이야. 음. 뭔가 지금 모순되는 게 지금 한 문장에 지금 들어가서 지금 똑같은 걸 얘기하고 있죠. 음.
이걸 못이라고 부른 거는 우리가 정해놓은 거잖아요. 그죠? 사람이, 인간의 언어가. 우리가 못이라고 부르자. 자, 오늘, 자, 지금 스, 스님이 시작한 순간 이걸 수박이라고 부를게요. 하면 뭐가 돼요? 이건 수박이 되죠. 여기 있는 사람 사이에서는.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 얘가 못이 아니기 때문에. 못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다가 어떤 관념이든 붙일 수 있는 거예요. 만약에 이 친구가 못이라는 자아가 있다고 해볼게요. 정말 얘는 못 아니면은 안 돼. 그럼 얘한테 우리가 수박이라고 부를 수가 있어요? 안 되죠. 그러니까 이것이 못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다가 못이라고 우리가 부를 수 있는 거예요. 음. 관념이 그래요. 산야가, 산야가 이걸 항상 못이라고 불러요. 근데 우리는 그 산야가 못이라고 부르는데 산야가 산야 일을 하는 것 뿐인데도 그걸 모르고 이걸 못이라고 그냥 진짜 못이라고 착각하고 사는 거예요. 음, 관념이. 그 스리랑카 속담에 그런 게 있어요. 마술사가 마술로 호랑이를 짜잔 하고 이렇게 나오게 했대요. 그랬더니 그 호랑이가 마술사를 잡아먹었대요. 우리가 마음이 관념들을 막 만들어내요. 이거는 뭐다, 저건 뭐다, 저건 뭐다. 근데 나중엔 그 관념들에 우리 마음이 어떻게 돼요? 함몰돼서 살아간다고. 그 호랑이가 관념이고요, 산야. 그 마술사가 마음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그거 산야가 우리가 정해놓고 일어난 거기 때문에 뭐도 가능하다는 거예요. 해결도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게 이제 쌍카라 우페카라고 하는 거고. 쌍카라 우페카가, 쌍카라라는 게 마음의 쌍카라, 쌍카라는 그 행입니다. 행. 색수상 행식 할 때 행. 어, 일어나는 거. 일어나는 모든 거. 작용들, 마음 작용들. 뭐. 이 쌍카라라는 게 마음의 행이 있고요. 그건 이제 찌따 쌍카라라고 하고, 어, 마노의 행이 있어요. 어, 그걸 이제 마노 쌍카라라고 하고, 마노 쌍카라라는 거는 쉽게 말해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신구의 삼업이라고 하잖아요. 신구의 삼행. 이게 이제 마노 쌍카라고, 의행. 그걸 이제 의행이라고 하고, 마음의 행, 심행은 산야하고 웨다나를 심행이라고 합니다. 음, 산야하고 웨다나. 그래서 쌍카라 우페카라는 거는 마노 쌍카라는 당연히 거기에 이미 포함이 돼 있고, 더 그게 마노 쌍카라가 좀 더 그 하위적인 개념이거든요. 하위적이거든요.
상카라 우페카에서는 그 산야가 일을 하지 않는 걸 봐요. 산야가 잠시 멈춰져 있는 우페카가 상태가 된 걸 봐요. 산야가 일어나지 않는 걸 본다고요. 음. 그랬을 때 우리가 뭐, 뭐 실제를 봤다, 뭐 야나다사나 여실지견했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음. 심행, 그러니까 상카라 우페카, 그 상카라의 앞에 찌따가 붙어 있다고 봐도 돼요. 뭐 만호는 이미 거의 포함이 돼 있으니까 상관이 없고, 음. 그것이 우페카가 됐다. 항상 있다, 없, 있는 걸로만 봤다는 거예요. 이게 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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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다, 티슈다, 뭐 그림이다, 뭐 방이다, 불빛이다, 뭐다 뭐다 하던 것들이 우페카가 된다고요. 그 산야가. 그 산야의 정지 작용을, 그걸 꼭 봐야 돼요. 그게 이제 위빠사나 하이라이트 중에 하나죠. 음. 그래서 사야도께서 알아차림만으로 충분하지 않다. 이런 것도 있으니까 이런 것까지 가야 한다. 어. 맨날 뭐 예, 알고 있는 거 알고 있습니다. 이 말만 하지 말아라. 어. 어. 산야는 그냥 그 정도로만 보셔도 돼요. 관념, 아 관념들, 예, 관념. 음. 그 관념들을 뭐 기억이라고 그냥 관념을 기억하는 걸 산야라고 보셔도 되고, 물론 기억을 제가 사띠라고 했지만 뭐 그렇게 막 복잡하게 막, 그러니까 관념을 어떻게 알든지 간에 마음이 복잡해지는 거는 멀리 하시면 돼요. 어, 이렇게 알아서 아 이게 편하다. 그럼 이렇게 알면 되고, 중요한 건 뭐다? 중요한 건 번뇌가 일어나지 않는 거니까. 음. 그래서 이게 화분, 그죠? 화분. 예. 화분이라고 해야지만 이제 여기다 이게 뭐 하얀색이다, 파란색이다, 뭐가 붙잖아요. 음. 화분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크게 말해서 그냥 쌌냐고. 이제 뭐다 뭐다 뭐다, 좋다 싫다, 이제 그게 뭐예요? 웨다나가 되는 거고. 그럼 싼야가 일어나지 않으면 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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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어, 이미 화분이라는 개념이 없는데 어떻게 뭐 거기다 뭐다 뭐다라고 할 수 있겠어요? 없죠. 점을 찍어야 하는데 허공에다 점을 찍을 수 있어요? 안 되잖아요. 음. 우리는 항상 이렇게 허공에다 그림을 그리고 살아가는데 그 그림판이 없어졌다는 걸 본다니까요. 글씨를 쓰는데, 비유를 하면 글씨를 쓰는데 붓글씨를 써요. 붓글씨를 쓰는데 멍, 그 잉크가 없어요. 그냥 물을 찍어가지고 붓글씨를 쓴 거예요. 그럼 글씨가 어떻게 돼요? 뭐 써, 쓰긴 썼죠. 근데 음, 없어요. 사실 산야가 그러한데 우리는 거기에다가 있다고 생각하고 살죠.
음. 어쨌든 뭐 그거는 음, 그 이전에 일단 사띠를 바르게 두고 어, 알아차림 가속도가 나고 음. 그게 먼저고, 음. 거기서 좀 더 마음이 미세한 대상들 그런 것들을 알아차리고 하면은 알아서 합니다. 사띠가. 그러니까 지혜가 같이. 어. 이거, 이건 사띠가 못 해줘요. 이거는. 음. 지혜가 해줍니다. 이런 거. 그래서 지혜가 사띠를 이끄는 단계라고 하잖아요. 예. 수행 초기에는 사띠가 지혜를 이렇게 끌어주고 중간에는 사띠하고 지혜가 같이 가요. 그러다 나중엔 지혜가 이제 사띠를 끌어줘요. 음. 그러니까 내가 한번 봐, 봐서 이미 딱 알았기 때문에 그 알모로 이제 한다고요. 뭐 사띠를, 그러니까는 뭐 사띠를 막 굳이 막 열심히 두고 막 이렇게 안 돼요. 음. 일 더하기 일은 이라는 거 이미 알아버렸고 이미 더 이상 잊을 수가 없는 그런 그게 각인이 돼버리면은 뭐 일 더하기 일은 뭐 할 때마다 계산기 두드릴 필요가 없- 없잖아요. 음. 그래서 지혜를 이제 뭐 불빛에 비유를 하죠. 이렇게 비춰준다고 다 환하게. 뭐가 있는지. 음.
그러면 가속이 붙으면 자연스러워진다 뭐 이런 거네요.
어, 그렇죠. 예, 자연스러워지죠. 수행이 자연스러워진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고요. 뭐 수행의 결이 달, 뭐 비유를 하자면은 뭐 좋은 말 갖다 붙이자면 많아요. 수행의 결이 달라진다. 삶의 질이 달라진다. 뭐 어, 수행을 있는 듯 없는 듯 하게 된다. 알아차림이 그냥 와서 달라붙는다. 어. 알아차림이 떨어지지 않는다. 지금 다들 알아차리고 계시죠? 알아차리고 있었어요? 어. 스님 말에 이렇게 함몰되면 안 돼요. 들리는 건 그냥 단지 소리예요, 그냥. 음. 뭔가 표정이 만족스럽지 않으신 표정이네. <laughs>